어, 삼진 <clears throat> 독립운동의 역사적 이해에 대해서 지적하신 거 뭐, 어, 저도 뭐 대충은 알고 있습니다. 그걸 왜 그런지. 그런데 어, 사실 경남 어, 독립 어, 소사를 만든 쓴 사람은 벤, 어, 변상태하고 변지섭 선생의 부자간입니다. 그래서 객관성이 좀 결여되고 자기들 위주로 쓴 게 느껴집니다. 느껴지고 어, 뭐 제가 이십 년 전에 처음에 어, 아무것도 모르고 어, 책을 쓸 때도 거부감을 많이 느꼈습니다. 느끼고 그래서 그걸 어, 그 굳은 걸 실제 중앙의 독립운동사부터 해가지고 부산 경남 삼일운동사 이렇게 어, 중앙이나 경남 전체에 이게 거의 이론이 굳어졌는데 새삼 제가 그걸 갖다가 다시 뭐 어떻게 할 수는 없는 거고, 그러고 뭐, 어, 실제 여기서 지적하셨다시피 밀양 합천하고 뭐 <clears throat> 이런 데 비교한 걸 무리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점도 뭐 인정은 합니다. 그러나 실제 어, 제가 알기로는 어, 삼지면처럼 그렇게 체계적이고 예를 들면 준비 과정에 태극대기 만들고 태극기 만들고 어, 목판에 판각해가지고 이제 뭐 그, 그 찍어내고 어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머리띠 만들고 전부 저 그렇게 준비해가 일시에 한 장소를 향해서 집결을 하는 경우는 저는 다른 데서 못 봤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뭐 사실 그렇습니다. 어, 각 지역마다 지금 예를 들면 어, 고운 최치원 같은 경우도 전국 그, 그가 각 전국 각지를 돌아다니면서 주요한 곳이 머문 곳이 전부 다 합하면 한 천 년이 넘, 넘는다고 합니다. 그만큼 그 지역 정체성과 어, 관광을 위해서 전부 무리하게 고집하고 이제 부풀리는 겁니다. 그런데 어, 저도 고향이 그쪽인 입장에서 어, 중앙에 그 이제 우리나라에 권위 있는 사학자들이 팔 년, 팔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향토사를 전부 모아가지고 비교 분석을 했을 거 아닙니까? 거기서 자기들이 어, 아, 이 다른 지역하고 어떤 차이점이 있다. 이게 모델이 될 만하다. 이렇게 봤으니까 사 대 의거로 인정, 인정했다는 겁니다. 저는. 어, 그 점을 변명이나 뭐 변명으로 뭐 들어주시면 뭐 좀 그렇고. 그렇습니다. 제로서는 뭐 더 이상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. 우리.